필살기 고수외전을 찾아주신 또 다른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노태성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굉장히 다양한 이력을 가지고 계시다고.
사실 조금은 부끄러운 좀 도전을 많이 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laughs> 네.
학창 시절에는 제가 이제 야구를 했었어요. 예, 그래서 박찬호 같은 멋있는 이제 <laughs> 메이저리거의 꿈을 꿨었는데 운동은 사실 재능이 없으면 하기 힘들더라고요.
오. 메이저리거가 되겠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거를 빠르게 손절을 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시작했던 게 모델이 너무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모델학과를 갔습니다.
오.
그 우물안 개구리더라고요.
아, 우물안 개구리인지는 제가 봐드릴게요. 워킹 한번. <laughs>
또 세 번째 또 감독님이 한 분 오셔가지고 연기해볼 생각 없냐, 임창정이 될 수 있다.
세 번째, 네.
연기를 시작을 했었는데 힘들다 라고 해서 정리를 하고, 아버지께서 주식 전업을 또 하셨었거든요, 그때. 그래서 옆에서 열심히 보고 배우면서 관심이 생기면서 주식에 입성을 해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
네. 주식은 그러면은 계속 손절 안 하고 계속 가실.
이제 해야죠, 끝까지. <laughs> 더 이상 뭐 다른 데 갈 데가 없습니다, 이제.
네, 방송을 보시다가 노태성 고수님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전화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노태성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힘껏 지갑 한번 열어주라. 다시 그럴 생각은 말아주라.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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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가 좀 주라.
아니, 목소리 매력 넘치신다.
찬호님 반갑습니다.
젊으시다. 소문 듣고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시작부터 들어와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어떻게 수익 좀 많이 주실 예정인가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오늘 주제가 꿩 먹고 알 먹고.
어떤 거죠? 배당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꿩도 먹고 알도 먹고.
주가 수익률도 먹고 배당도 받고. 혹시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배당주 갖고 계신 분들이 있나요?
삼전.
3전.
한국자산신탁. 배당주 사긴 하는데 배당받기 전에 주가가 올라가면 팔아버려요. 저런 방법도 사실 있죠.
아, 그쵸. 저런 방법도 있죠.
근데 배당주 하면은 보통 연말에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이제 연말에 사면은 사실 늦죠. 사실 뭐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겨울에 사서 겨울에 팔아라. 결산 배당 끝나고 나서 주가가 좀 많이 밀려요, 그때. 그러면은 이제 그때 매수하시는 게 사실 굉장히 좀 안전한 투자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요즘 시장이 안 좋은데 장투하시는 거 괜찮나요? 근데 배당주가 사실 장투라고 보기가 조금 어려워요, 사실.
네.
핵심은 그겁니다. 시장이 안 좋잖아요.
네.
그러면은 배당주들도 어떻게 될까요?
떨어지죠.
그렇죠. 주가가 많이 떨어질 거예요.
그때 주우라고요?
그때 주우면 겨울까지는 조금 들고 가시면은요, 주가 수익도 안전하게 나올 수 있고 배당까지 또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일석이조 종목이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배당락일 언젠가요?
12월 이제 30일이 증시가 이제 올해 딱 마무리가 되는 날이에요.
맞아요. 30일은 안 되죠.
그러니까 28일 시간 외까지 포함해서 사셔야지만 배당 받을 수 있는데 그때 사면 죽습니다.
28일 너무 고점이어서요.
그렇죠. 이미 다 올라가 있죠. 그때 사면 무조건 큰일 나요.
근데 29일에 배당락일이잖아요.
예.
그 배당을 받으려고 샀던 사람들이 다 빠져나갈 것 같은데 피해를 좀 덜 입으려면
네네. 같이 팔아야죠.
시가에 던져요?
네, 그렇죠. 시초가 그냥 던져버립니다, 저는. 그래도 주식도 수익이 나 있고 배당까지도 받을 수 있어요.
오.
그걸 조금 노리시는 게 좋아요.
근데 작년까지는 배당을 많이 줬다고 해도 올해부터 그걸 바꿀 수도 있잖아요.
기업이 실적이 안 좋거나 매출이 안 나오면 가장 사실 먼저 줄이는 게 배당주예요. 접근성을 어떻게 가지셔야 되냐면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고 꾸준하게 고배당을 했는지, 이제 HTS의 기업 내용을 보시면은 배당을 이제 매년 했는지 나와 있어요, 퍼센트가. 그래서 그걸 보시고 주가의 현 위치나 또 성장 산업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좀 판단하고 매수를 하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들께 꿀팁을 드리고자 코너 속의 코너를 또 준비했거든요.
네. 네.
바로 노태성 고수님과 함께하는 고수컵!
야. <laughs>
와! 그럼 바로 지금 해볼게요.
네네.
이거랑 하나 뽑으실래요?
이렇게 뽑아보겠습니다.
네. 오!
아, 같은 게 나와버렸네.
오!
<laughs> 같은 통신사가 나와버렸네. KT 같은 경우에는 알뜰폰 가입자 수가 1위예요, 1위. 이제 실적이 굉장히 꾸준하게 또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번에 이사를 했는데 신축 건물로 이사를 했어요. 이번에 이사를 했는데, <laughs> 네, 맞아요.
TMI다, TMI.
이사를 했는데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네.
다른 건 다 안 돼요, 인터넷이. 되게 애먹었어요. 근데 KT 딱 전화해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바로 되더라고요.
네. 바로 해줘요?
저는 원래 LGU 플러스를 좀 좋아했었는데 통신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빠르게 설치도 되고 구축망이 굉장히 좀 잘 돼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현재 뭐 주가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한 이틀 동안 좀 많이 빠졌다가 아침에 보니까 조금 오르기는 하더라고요. 이제 슬슬 또. 그래서 좀 자리를 잘 잡아간다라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또 꿩 먹고 알 먹고 또 수익도 내고 배당도 받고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SK텔레콤을 또 빼먹을 수가 없어요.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KT랑 똑같습니다. 여기서 하나 추가. 메타버스 관련돼 있는 종목이에요.
그러면 1라운드 결과 나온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끝까지 들어보세요. <laughs> 또 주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뭐 많이 올라갔다라고 표현을 하기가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실적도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고 사실 두 종목 다 5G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 메타버스를 하려면은 우리 초연결, 초저지연, 굉장히 빨리빨리 돌아가야 되는데 그런 거에 있어서 이런 통신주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줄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봅니다. 아, 배당률은 얼마나 되나? 배당률 같은 경우에는 연 한 4% 정도.
둘 다요?
그렇죠. 그러면은 1라운드 발표를 해볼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 혹시 더 좋으신 것 같나요? 어떤 게 좋으신 것 같아요?
아, 저는 SK텔레콤이죠. 메타버스는 못 참죠.
전 KT 둘 다 갖고 싶다. U 플러스는 왜 나빠요? 나도 KT.
1라운드 빨리 결과 발표해 주시죠.
궁금하시죠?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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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laughs> 저는 자, SK텔레콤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 맞췄어요.
SK텔레콤. 네, 맞습니다. <laughs> 왜냐면은 SK텔레콤이 사실 메타버스랑 연관이 더 커요.
네.
그래서 조금 성장력이 더 있다라고 봅니다. 왜냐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 이제 2013년부터 계속해서 메타버스 신사업을 좀 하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라운드 들어가시죠.
2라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2라운드.
우리금융지주가 나왔어요. 아, 신한지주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신한지주와 우리금융지주를 좀 뽑았는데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은행주입니다. 근데 은행도 하지만 지주회사로 카드도 갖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사업들을 좀 많이 하고 있죠. 우리가 들어가고
근데 왜 두 개만 유력하게 들어간 거예요?
다른 은행주들에 비해서 PBR이 좀 낮아요. 좀 저평가돼 있어요, 지금. 어찌됐건 간에 하반기에 금리 인상이나 테이퍼링 얘기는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죠?
네.
금리를 올리면 당연히 유동성 자금들은 주식시장에서 빠져나갈 것이고 은행에다가 금리가 이제 높아지기 시작을 하니까 넣어놓겠죠, 돈을. 그러다 보니까 은행주들의 이제 실적이나 이런 것들도 지금 벌써 상반기에 좋아지기 시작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더 좋아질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이 들고요. 신한지주도 그렇고 우리금융지주도 배당 성향을 좀 늘린다는 얘기가 있어요. 두 종목 이제 차이점을 좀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우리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제 증권사 계열을 매각을 했어요. 엄청 후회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답 정해졌다.
그쵸?
마지막 멘트에 힌트가 있는 것 같아요.
신한지주. 와, 이 정도 말했는데 신한이라고 안 하면 바보 되는 건가?
아, 그쵸.
우리금융지주, 신한지주, 신한지주, 신한, 신한이 맞네.
이 정도 얘기했는데.
발표해볼까요?
네. 아, 저 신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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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제 픽은요, 우리금융지주입니다. 우리금융지주입니다.
왜요? 아, 아까 후회하고 있다면서요.
우리금융지주. 자, 이제 우리금융지주가 다른 금융주들에 비해서 상당히 저평가가 돼 있어요.
네.
PBR이. 아, 이렇게 희롱을 하는 거예요?
희롱을.
아, 희롱까지는 아니고요. 잠시 후에 또 비교를 해야죠, 결승전에서.
아, 결정적, 네, 하나가 있구나.
그죠? 예, 다 얘기하면 안 되니까. 그죠?
네. 그럼 이제 바로 결승으로 가보죠. SK텔레콤과 우리금융지주.
텔레콤과 우리금융지주. 아, 이거 SK가 맞네요. <laughs> 아, SK요?
저도 SK. 메타버스잖아요.
네. 아, 메타버스가 짱이야.
메타버스가 짱이죠. 네. 아니, 근데 아까 말씀을 안 해주신 비장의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서, 아니, 또 저 우리금융지주로 바꿀게요.
네. 그게 있죠. 예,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자, 그러면은 결과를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는요.
저도 SK.
아, 메타버스가 짱이야.
메타버스가 짱이죠. 비장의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서 저 우리금융지주로 바꿀게요.
그게 있죠. 예, 이유가 있습니다. 결과는요. 우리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 비교합니다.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조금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작년에 이제 16만 원대 바닥을 찍고 33만 원까지 또 찍고 나서 밀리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당장에 뭔가 이 매수를 하기에는 조금 예, 부담이 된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네. 부담되죠.
우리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은행주들에 비해서 사실 엄청 저평가가 돼 있어요. 올해 실적 같은 경우도 1조 4천억 정도 나왔고 하반기에는 더 실적이 또 증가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는데, 이제 뭐 배당 성향이나 이런 것도 좋지만 우리가 배당주를 좀 픽할 때 여러분들 주가가 조금 바닥권에 있는 걸 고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래서 저는 주가가 좀 어느 정도 바닥 구간에 있는 우리금융지주를 가을쯤에 매수해서 겨울 배당락일까지 좀 들고 가시는 걸 고려를 해볼 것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고수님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아, 네. 이 카카오에서 나랑 친구할래? 나랑 친구할래? 라고 하면은 조금 약간 무례하니까 저랑 친구하시죠.
오늘부터 1일.
아, 오. <laughs> 진도가 너무 빠르신다. <laughs>